3장. 그래서 우리는 참다 못해 우리만 아테네에 남아 있기로 하고 여러분을 굳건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하도록 우리의 형제이며 메시아의 복음을 위한 하나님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중 누구도 박해 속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러한 박해는 우리에게 반드시 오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박해를 받게 될 것에 대해 미리 여러분에게 계속 말했고 실제로 그렇게 된 것을 여러분이 압니다. 그래서 내가 더는 견딜 수 없게 되어 여러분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그를 보낸 것입니다. 이는 유혹하는 자가 여러분을 유혹하여 우리의 수고를 헛되게 할까봐 내가 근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디모데가 돌아와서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고 여러분이 우리를 잘 기억하고 있다는 것과 우리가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듯이 여러분도 우리를 항상 보고 싶어 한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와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러분의 믿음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주님과 연합하여 굳게 서 있으니 우리는 이제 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에 대해 하나님께 충분히 감사드릴 수 있으며 여러분 때문에 느끼는 모든 기쁨을 하나님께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직접 보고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모든 부분을 채워줄 수 있기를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와께서 우리의 길을 여러분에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주님께서 여러분의 사랑을 자라게 하시고 넘치게 하셔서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천사와 함께 오실 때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으로 흠없이 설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4장. 형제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에게 배운 대로 그리고 지금 그렇게 살고 있듯이 진실로 주 예수와 연합하여 그렇게 계속 살아가기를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주 예수와를 권위로 여러분에게 무엇을 지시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거룩해지고 성적 부도덕함을 버리고 성적 충동을 거룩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다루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 같이 육체적 욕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아무도 이런 일로 형제에게 잘못을 하거나 그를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전에 여러분에게 오랫동안 설명했듯이 주님은 그런 일을 하는 모든 사람을 처벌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러운 삶을 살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가르침을 거절하는 사람은 사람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르아흐 하코데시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께 서로 사랑하라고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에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마케도니아 전역에 있는 모든 형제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형제 여러분이 더욱더 힘써 그렇게 하기를 권면합니다. 또한 우리가 여러분에게 말한 것처럼 조용히 살도록 하고 자기 일에 전념하여 자기 수고로 생계를 유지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일상생활은 외부인들의 존경을 받게 되고 여러분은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이 죽은 사람들에 관한 지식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처럼 슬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예수야를 통해 그분과 함께 데리고 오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근거하여 이런 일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처럼 살아남은 자들은 이미 죽은 사람들보다 결코 앞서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큰 소리와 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쇼파로 양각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에서 내려오실 때 먼저는 메시아와 연합하여 죽은 사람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아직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구름으로 끌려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항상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를 격려하십시오. 5장 한 형제 여러분, 그러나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 그 시간과 날짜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주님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모든 것이 매우 평안하고 안전하다라고 말할 때 임신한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오듯이 멸망도 그렇게 갑자기 닥칠 것이며 그들은 절대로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은 어둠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날이 여러분에게 도둑같이 기습적으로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 모두가 빛에 속하고 낮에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처럼 잠들지 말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도록 합시다. 잠자는 사람들은 밤에 자고 술 취하는 사람들은 밤에 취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흉갑을 두르고 구원받을 소망으로 투구를 쓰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진노를 경험하도록 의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와 메시아를 통해 구원을 얻도록 의도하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은 우리가 살았든지 죽었든지 그분과 함께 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듯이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십시오. 형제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곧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변화를 돕기 위해 여러분을 지도하고 훈계하는 사람들을 존경하기를 부탁합니다. 그들이 하는 일을 생각하여 그들을 극진히 존중하고 사랑으로 대하십시오. 서로 평화롭게 생활하십시오. 형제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에게 게으른 사람들을 훈계할 것을 권고합니다. 여러분의 목적은 그들의 변화를 돕고 소심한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아주는 것입니다. 누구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십시오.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항상 선을 실천하려고 노력하십시오. 항상 기뻐하십시오. 정기적으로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메시아와 연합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마십시오. 영감받은 말씀 메시지를 멸하시지 마십시오. 그러나 모든 것을 시험하여 선한 것을 붙잡으십시오. 모든 형태의 악을 멀리하십시오. 샬롬 평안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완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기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와 메시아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의 온 영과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신실하십니다. 그분께서 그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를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거룩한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십시오. 나는 이 편지를 모든 형제에게 읽어줄 것을 주님 안에서 부탁합니다. 우리 주 예수와 메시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